앵두를 먹으려면 가야지. 앵두는 빨갛게 밝으라. 앵두를 먹으려면 가야지. 앵두는 빨갛게 밝으라. 땅에 떨어지기 전에 딸이라. 땡볕 아래 탱글탱글탱글한 땅에 떨어지기 전에 딸이라. 땡볕 아래 탱글탱글탱글한.
근데 유권자 하나하나의 힘은 너무 약하잖아요. 그래서 유권자의 힘을 하나로 모아서 함께 우리가 유권자의 결집된 힘을 보여주고 뭔가 행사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 같은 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사회 여론을 이끌어가는 분들이 트위터 공간에 많이 계시고 그분들이 또한 그 지방선거와 관련된 많은 이제 의견들을 갖고 계셔서 그분들의 의견을 모으고 그분들로부터 그 일을 시작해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서 여러분께 우리 유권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뭔가 이 지방선거를 새롭게, 지방자치를 새롭게 혁신하고 견제와 균형을 이룰 유권자의 행동을 함께 만들어 보자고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자리 마련했는데요.
트위터를 만들자마자 자, 저는 선관위 계정이고 이거 안 됩니다. 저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하면 잡혀갑니다. 저거 하면 큰일 납니다. 라고만 하는, 갑자기 이 트위터계에 외래종 베스가 나타났어요. 네. 그리고 그분이 이제 그 선관위 트위터가 정치인들은 자신이 팔로잉을 해서 그것들을 모니터링 하겠다는 거예요. 감시를 하겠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감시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 선관위가 허경영 가짜 계정도 감시를 하더라고요. <laughs> 가짜 허경영도 감시하고요. 그리고 래퍼 윤미래 씨도 팔로잉을 하더라고요. <laughs> 래퍼를 왜 감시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이 화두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위터 이제 이번 선거의 어떤 그런 화두가 됐는데 거기에 선관위가 먼저 칼부터 들고 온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트위터 여러분들 칼 들었어요? 네. 몽둥이 들었어요? 트위터라는 공간은 너무나 평화로운 공간이잖아요. 누구나 평화롭게 자기 생각을 말하고 자기 활동을 소개하는 그런 곳에 이 선관위가 들어와서 감시한다든지 또 뭐 국정원이 직원이 들어와서 감시하면 여러분 이 트위터 물 어떻게 돼요?
다 흐려지죠? 네, 그래서 이건 용납하기 힘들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번에 그 선관위라든지 또는 마포서에서 여기 뭐 이 도대체 오늘 어떤 사람들이 모이냐, 어떤 행사냐, 뭐 이렇게 좀 전화가 왔답니다. 이 극장에. 뭐 그런 정도는 오히려 우리 모임을 훨씬 더 이렇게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 아닌가요? 오늘 저녁을 다 안 드신 모양입니다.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뭐 선거법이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지만 사실 온라인은 이게 굉장히 평화적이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고요. 다만 무슨 뭐 이런 명예훼손이라든지 무슨 허위 사실을 뭐 특별히 유포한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면 저는 보장돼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2000년에 그 당시 이제 참여연대 사무처장을 할 텐데 그때 낙선운동을 아주 전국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크게 벌였잖아요. 그때는 선거법이 물론 나중에 개정이 조금 됐습니다만은 그 개정되기 전에서도 온라인에서는 얼마든지 낙선 후보를 발표하고 뭐 반대운동 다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유권자들이 정말 좋은 정치, 좋은 후보를 뽑는 일에 저는 지나치게 그렇게 제한을 하면 오히려 투표율이 내려가고 그러면 진정한 우리나라 정치, 지방정치, 선거 문화가 다 저는 쇠퇴할 수밖에 없죠. 그건 선관위도 아마 바라지 않는 바겠죠. 제가 선관위원장님 혹시 보고 계시나요? 네. 그것은 저는 선관위도 바라는 게 아니지 않는가. 오히려 막 이렇게 활성화되고 누구나 자기 의견을 말하고 좀 소란스럽고 그것이 하나의 용광로가 되는 것. 그게 선거의 본질 아닌가요? 네.